질러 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부산에서 온 김영수입니다. 제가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의 부울경 메가시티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재작년에 초대 특위위원장이었는데 그랬다가 작년에는 또 김두관 의원이 맡으셔서 2대 위원장 하셨고요. 제가 3대 위원장 다시 맡았습니다. 그런 연고가 있습니다. 지금 어려움 겪고 있는 우리 김경수 전 지사님이 하는 이야기가 이 부울경 메가시티 사업은 자기하고 저하고 공동기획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만큼 같이 상의하면서 이 부울경 경제 공동체를 어떻게 건설할 것인지를 같이 궁리도 하고 성사시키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해왔었다. 그런 연고로 제가 지금 이 특위위원장도 맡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2011년도에 서울에서 국회의원을 했던 그 지역구를 등지고 부산으로 귀향을 했습니다. 귀향 직후에 창원에서 일이 있어서 사람을 만나고 나서 저녁에 부산 해운대 약속 장소로 가는데 3시간이 걸려갔습니다. 뭐 거리로 따지면은 한 50km 조금 넘을 것 같은데 3시간이 걸렸어요. 수도권 같으면 이게 수도권 전철이 있어서 어디나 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1시간이면 충분히 갈 거리인데 저녁 시간에 3시간 걸려서 부산까지 들어가면서 아, 이건 아니다. 도대체 부산, 경남, 울산에 시장 도지사들, 또 국회의원들은 지금까지 뭐 했는가? 그런 한탄을 했습니다. 지금 서울 수도권 국철 1호선은 1974년에 완공이 됐습니다. 그때 서울역 중심으로 인천, 수원, 의정부를 연결하는 노선을 국가 예산으로 철도청이 건설했습니다. 지금은 물론 그 노선 확장이 돼가지고 이제 수원까지 가던 1호선은 이제 천안 아산까지 가죠. 그래서 서울의 노인 어른들은 공짜 국철을 타고 아산에 오천, 온천, 온양 온천까지 가서 목욕을 하십니다. 인천 노선도 또 확장이 됐고 의정부 노선도 저 위에 양주 위쪽까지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.
그런데 아직도 40년이 더 지난 지금도 부산, 경남, 부산, 울산 간에는 그런 전철 개념의 국철이 아직도 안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만들어지는 철도를 가지고 우리가 전철화 시켜보자고 애를 씁니다만은 여전히 중앙정부는 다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문제의식 때문에 부산, 경남, 울산이 따로따로 가서는 점점 더 죽어가겠구나라는 문제의식이 메가시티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. 옛날에는 따로 살아야 잘 산다 그랬죠. 지방자치제를 도입하면서 따로 갔습니다. 물론 여전히 지방자치의 대의는 분명하고 그래서 따로도 해야 됩니다. 그러나 따로와 함께 따로 또 같이 해야 잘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처럼 행정의 칸막이로 나누어져서 말로는 협력을 하자 그러면서도 실제로는 공동의 이해관계를 잘 조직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을 이 메가시티 사업을 통해서 지금 지방자치법까지 다 고쳐놨지 않습니까? 그래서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립을 하고 특별의회를 구성을 해서 그 제도적 틀 안에서 같이 공동의 경제적 미래를 도모하고 설계하다 보면은 결국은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저는 우리 창원시도 이제 특례시가 된 걸 정말 축하드리고요. 더 나아가서는 창원이 갖고 있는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잠재력을 더 극대화하고 좀 발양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부울경 메가시티 사업을 통해서 잘 좀 찾아가시기를 빌고 저도 그 곁에서 돕고 응원할 수 있는 길이 있으면 언제든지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일 있으면 불러주십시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